소비자들이 알아야 할 품질 개선. 자동차 도색 불량 작업, 저품질 재료를 사용하여 수리를 진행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저품질 재료 사용 문제점. 일액형 라카 서페이서와 라카 프라이머 사용을 했을 때의 문제점. 접착력 부족. 일액형 서페이서는 접착력이 떨어져 도장이 벗겨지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내구성 저하. 일액형 라카 서페이서는 내구성이 약해 마모나 손상에 취약합니다. 수분 침투. 수분 차단 성능이 떨어져 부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표면 균일성 문제. 표면이 고르게 처리되지 않아 도장이 제대로 안착되지 않거나 들뜨는 현상이 생깁니다. 도색 작업의 복잡성. 일액형 라카 서페이서는 간단하지만 품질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경화 문제. 경화가 불완전하면 도장이 쉽게 긁히거나 흠집이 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수리업체가 라카 서페이서와 라카 프라이머와 같은 저품질 재료를 사용하면 소비자보호법, 계약법, 불법행위법이 적용됩니다. 소비자는 안전하고 품질이 보장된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으며 저품질 재료로 인한 손해에 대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계약 조건 미달 시 계약 위반으로 간주되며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손해 발생 시 피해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조항은 소비자 권리 보호와 수리업체 책임을 명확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요 법적 조항 1. 수리계약 및 품질보증 관련 법적 조항. 민법 제670조 계약의 이행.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에 따라 당사자는 자신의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수리업체는 계약에서 요구하는 수리 품질을 충족해야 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계약 위반으로 간주됩니다. 민법 제390조 불완전한 계약의 이행. 수리업체가 약속한 품질에 미치지 못하는 작업을 진행한 경우 이는 불완전한 계약 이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이로 인해 발생한 손해에 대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불완전한 수리로 인한 소비자 피해. 소비자보호법 제9조 부당한 표시 및 광고. 소비자는 정확하고 진실된 정보를 기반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만약 수리업체가 라카 서페이서와 라카 프라이머의 품질에 대해 적절히 고지하지 않았다면 소비자는 부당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3. 보험 청구와 관련된 법적 조항. 보험법 제10조 보험금, 지급 거부 및 보험 사기.
수리업체가 부적절한 수리 절차를 통해 보험 청구를 진행했다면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보험 사기와 관련하여 법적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민법 제563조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보험금을 부당하게 청구하거나 수리업체가 의도적으로 잘못된 작업을 수행한 경우 피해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보험사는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4. 법적 책임과 소비자 보호. 민법 제750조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수리업체가 제대로 수리를 하지 않아 소비자에게 피해를 준 경우 소비자는 불법행위에 근거하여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보호법 제39조 하자 보수 요구. 소비자는 제품이나 서비스에서 발생한 하자에 대해 수리업체에 하자 보수를 요구할 수 있으며 수리업체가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수리 후 보증기간. 상법 제76조 상업적 보증. 수리업체가 보증을 제공한 경우 소비자는 해당 보증의 조건에 따라 보증기간 중 발생한 문제에 대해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민법 제663조 수리 후 보증의 이행. 수리 후 일정 기간 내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수리업체는 보증을 제공해야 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6. 환경 및 안전규제. 환경보호법 제33조 유해물질의 관리. 자동차 도색에서 사용되는 프라이머와 서페이서가 환경 기준에 맞지 않거나 유해물질을 포함하고 있을 경우 환경보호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수리업체는 환경오염과 관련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5조 산업안전보건관리. 도장 작업은 화학물질과 관련된 작업으로 수리업체는 작업 환경에서 안전을 보장해야 하며 안전규정을 위반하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결론. 자동차 수리업체가 라카 서페이서와 라카 프라이머와 같은 품질이 낮은 재료를 사용하여 수리를 진행한 경우 여러 법적 조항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민법, 소비자보호법, 보험법 등의 법령을 통해 소비자는 수리업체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으며 환경보호법 및 산업안전보건법 등의 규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소비자는 수리계약 전후로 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수리 공정과 사용 재료에 대해 명확히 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업사의 차 수리를 맡길 때, 자동차 수리업체에 수리를 맡길 때 사용하는 도료의 종류를 물어보세요.
고품질 LED 도료를 사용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료 선택은 차량 외관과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므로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고 수리 후 도료 품질 여부도 확인해야 됩니다. 도색 수리 후 시공증명서, 수리 완료 후 시공증명서를 제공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후 동일한 고품질 LED 도료로 서비스를 이용할 때 더욱 안심할 수 있으며 문제가 발생할 경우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VOC 함량에 대한 인증서와 코팅 도막 내후 성 테스트 성적서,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확인된 국가 인증을 받은 고품질 도료를 확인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고품질 제품 사용 권장, 품질 관리 강화, 2액형이나 3액형 서페이서와 프라이머 사용. 자동차 도색 품질은 소비자 첫인상과 차량 가치에 중요합니다. 도색 불량은 외관 손상과 신뢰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조사와 서비스 제공자는 품질 관리를 강화하고 정기 점검 및 피드백으로 소비자 만족도를 높여야 합니다. 2액형, 3액형 서페이서와 프라이머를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내구성이 좋은 도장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제품으로 소비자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여 그들의 요구와 기대에 부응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결국 품질과 소비자 만족은 기업의 성공에 있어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고품질의 LED 도료에 대하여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